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요즘 핫한 세 글자 게임 한번 해봐요. 세 글자로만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. 계속 말을 이어나가야 해요. 박자에 맞춰 세 글자로 말하면은 다음 말을 이어나가야 해요. 예를 들면 오늘은 즐거워. 왜냐하면 금요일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우리 벌칙 정해야 하지 않을까요? 어, 그냥 첫 번째 퇴장 어때요? 나는 어차피 안 걸릴 테니까. 그냥 틀리면 바로 강퇴. 아, 그리고 이거 무조건 이 초 안에 말해야 해요. 안 그러면 지는 거예요. 또 말이 안 되는 말 하면 안 됩니다. 그럼 저부터 할게요. 수정이님, 뚜부님, 유지혜님 차례로 돌아갈게요. 그럼 그럼 시작합니다. 뿌잉뿌잉뿌잉. 어저께 선물로 오 대박! 친구가 심해서 어? 뚜부님 걸리셨어요. 뚜부님 퇴장. 그럼 이제 다시 시작이요. 친구가 닮았대.
아니, 안 아프거든요. 저 트와이스 모모 진짜 잘 맞거든요. 아니, 이거 제가 만든 방인데요. 힝, 강퇴됐어. 이전 영상의 정답은 돈가스입니다. 오늘의 퀴즈. 오늘 방에서 강퇴된 사람은 모두 몇 명일까요? 정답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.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? 다른 영상들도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